십오 분 뒤의 교통 상황을 미리 알면 교통정체를 피해 목적지에 빨리 갈 수 있을 텐데요. 유니스트 연구진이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실제로 이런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. 미래차의 대표격인 자율자동차 개발에 큰 역할을 할 걸로 기대됩니다. 윤주웅 기자입니다.
버스 정류장 모니터를 보면 버스가 언제 도착할지 안내해주고 차량 네비게이션에 목적지를 입력하면 도착 예정시간이 나옵니다. 모두 지능형 교통체계가 구축된 뒤 달라진 모습이지만 교통 정체까지는 예측하지 못해 도착시간이 달라지기 일쑤였습니다. 올초 울산교통방송에 등장한 안내는 십오 분 뒤 교통상황까지 알려줍니다.
봉월로 태화로터리에서 공업탑로터리 향하는 길 현재 시속 십칠 점 구 킬로미터로 정체 모습 보이는데요. 십오 분 뒤에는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대로 속도 회복하겠지만 여전히 서행 흐름 이어가겠습니다.
유니스트 고성안 교수팀이 개발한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교통정체의 원인을 파악하고 십오 분 뒤 특정 도로 구간에서 벌어질 교통 상황을 예측하는 겁니다. 일 분 만에 예측이 가능하고 실제 오차는 시속 사 킬로미터 내외에 불과했습니다.
내비게이션 서비스에 활용을 하게 되면 어, 도착지에 도달할수록 트래블 타임이라고 하는데 이 시간들이 늘어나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
특히 미래 자동차로 연구가 한창인 자율주행 자동차 개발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울산에서 개발해 활용하고 있는 이 기술은 부산과 인천, 대전과 광주 등으로 점차 확산될 예정입니다. ubc 뉴스 윤종입니다.